죄인 뚱고차 이동현은 본인의 죄를 스스로 말하여라. 2022년형 팰리세이드 신차 출고한 죄, 4개월 뒤면 신형 나오는데 그걸 못 참고 질러버린 죄, 남자는 풀옵션이지 선루프부터 모든 것 때려박은 죄, 현금 하나 없이 84개월 모두 풀할부를 질러버린 죄, 남자는 깜장색이지 애 안 보고 3시간씩 세차하다 온 죄, 신차가 4,600인데 1년도 못 버티고 1,000만원 까진 죄, 차는 존나 커야 간지지 8인승을 뽑아버린 죄, 내가 죄인인가? 내가 죄인인가? 내가 죄인인가? 판결해 주십시오. 저는 떳떳합니다. 판결하겠다. 남자로서 나도 당연히 이해는 가나 반성의 기미가 없는 점, 와이프가 야마가 이빠이 돌아서 엄벌을 요구하는 점을 해 설거지 4년, 화장실 청소 5년, 분리수거 6년에 처한다. 아들, 설거지만은 좀 줄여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요 팰리세이드 차량은 3.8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차주분이 진짜로 더 뉴 팰리세이드로 넘어가는데 4개월을 못 참고 요놈을 사버리셨어요. 근데 차주분이 굳이 나쁜 선택을 한 건 아니다. 왜냐면은 팰리세이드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예쁘게 나왔다고 평가받잖아요. 근데 신형 팰리세이드는 여기가 무슨 거북이 등껍질 붙여놨어요.
난 이상해 진짜로.
그죠? 이게 더 이쁘다고 진짜 뭐 제가 그런 게 아니고 민심이 민도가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디자인 말할 게 없으나 뭐 데이라이트 쫙 들어가 있고 그냥 말도 안 되게 큽니다. 이게 거의 5m거든요. 솔직히 카니발 타기에는 승합차 같고 GV80은 가격은 비싼데 효율성이 좀 떨어지잖아요. 가성비 완벽한 차라고 진짜 1등. 아빠들의 워너비 12,000km 주행했고요. 타이어, 외관, 휠, 그냥 내외장재 모든 거 사전 검수해보니까 그냥 신차 그대로다. 외관 한번 보시죠. 이야, 오늘은 뭐 뒷걸음 치는 것도 길어요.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걸음걸이가 우리같이 쇼다리 많이 걸어야 돼요. 아, 트렁크 개봉박두입니다. 뭐 옵션 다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오. 이야, 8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앞좌석을
와, 이거 매트 까면
눕혀버리면 차박, 캠핑, 그리고 패밀리카, 이거 괜히 나오는 거 아니에요.
미쳤다.
이거 있으면 낚시할 때 뭐 좌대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그냥 <laughs> 펜션까지 한 큐 해결. 어? 3열 같은 경우도 3열은 전동, 2열은 앞으로 접히는 것만 반자동으로 보시면 됩니다. 깔끔. 팰리세이드 실내입니다. 보이세요? 비닐이 요거 중고차 사는데 요거 떼는 거, 요거 빗재미 제가 하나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 시트 버건디 색깔이잖아요. 저희 아빠들한테는 거의 포르쉐 까이엔 보르도 레드예요, 이거 이 정도면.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천연 가죽, 리얼 가죽이에요. 야, 옵션 너무 많습니다. 후측방 경보 보험료 할인 오케이. 차선 이탈 보험료 할인 오케이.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 있고 뭐 smart cruise control 다 되고요.
반자율주행?
반자율주행. 그냥 아빠들 조금이라도 힘들지 말고 육아 보는데 집중하시고 사모님 그냥 빨아 제끼시라고 이런 기능이 있는 거예요. 카니발이나 이런 데서 느낌이 다른 거거든요. 걸어보겠습니다.
BMW 같아.
그죠? 벤츠 BMW 그 느낌이에요. 3.8입니다. 제네시스 엔진 그대로 박혀있다 보시면 됩니다. 진짜 SUV 그 주행 느낌이 아니에요. 질감이 달라요. 회전 질감이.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은 뭐 날씨도 나와요. 구름 많음, 대기질 매우 나쁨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뭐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거 중요한 거, 후진 딸깍 눌러주면 어라운드뷰. 아, 깔끔하죠. 그리고 이거 기어봉이 되게 특이해요. D, N, R, P. 이게 처음에는 이질적일 수 있는데 이거 쓰신 분들은 굉장히 편하고 말씀하세요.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달려 있고요. 핸들 열선 깔끔. 그리고 요거 드라이브 모드, 요걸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돌리는 건데 이게 계기판이 스타워즈 그냥 조지 루카스 감독 스타일로 다 보이세요?
오.
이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뒷좌석에서 보시면 walk-in 시트가 있고요. 여기 USB 포트 단자가 있어요. 양쪽 옆으로. 그리고 이게 곳곳에 3열까지도 곳곳에 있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충전기 뭐 꽂고 이거 지저분한 거 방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 뒤쪽 선루프가 훨씬 큽니다. 이 듀얼 선루프인데 훨씬 커요. 송풍구 위에 있고 열선 시트 있고요. 야, 이거 뭐 너무 좋은데요. 이거 나 또 타고 싶다. 나 3열까지 제가 오늘 한번 가볼게요. 제가 지금 3열에 앉았는데 와, 넓은데요. 그리고 여기도 USB 단자나 이런 게 앞뒤로 의자 조정할 수 있게 돼 있고, 확실히 이게 박스형으로 네모나게 생기다 보니까 뒤에가 갑자기 떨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간이 훨씬 삽니다. 그리고 썬루프 때문에 갑갑한 면은 많이 없다. 팰리세이드 3.8 이륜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8인승 모델이고요. 옵션 없는 거 없이 다 있습니다. 그냥 한식 뷔페 스타일이에요. 12,000km 타고 감가 1,000만원 당해버린 차입니다. 한동안 비이상적으로 팰리세이드가 4만까지 뛰어도 신차가랑 똑같았던 시절이 있지만 이제야 중고차로서 완벽한 가성비에 자리 잡기 시작했다고 생각합니다. 신형보다 이쁜 앞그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금액은 3,580만원, 3,580만원입니다. 언제든 궁금하신 거 문의 주시고 항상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뚱고차였습니다.